이름 받도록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한 날도 여호와를 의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 말씀에 우리는 여호와를 의지해야 될 그 대상들에 대해서 말씀을 살피는데요. 자, 오늘은 이제 시인은 여호와를 의지해야 할 이유, 그 근거에 대해서 알려주십니다. 자, 첫 번째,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여호와를 의지해야 함을 가르쳐 주는데요. 자, 구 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십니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그랬습니다. 너희의 무엇이시요? 도움이시요. 열 절에도 이어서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게 도움이라는 말은 복수명사입니다. 자, 이 복수명사는 하나님은 우리를 많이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시제적으로도 과거에도 도우셨고, 그리고 지금도 도우시고, 그리고 앞으로도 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많이 도우시는 하나님이세요. 두 번째, 이 도움이라는 말은 다양한 방법으로 도우신다는 거예요. 어, 때로는 하나님이 직접 돕기도 하시고, 때로는 제 사람을 통해서 돕기도 하시고, 때로는 우리가 몸이 아프면 의사를 통해서 돕기도 하시고, 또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를 도와주기도 하시고, 때로는 약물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돕기도 하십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도우시는데, 여기 우선순위는 하나님이 이제 우리가 모든 도움의 근원이 되시고, 또 하나님이 필요하시면 또 사람을 통해서도 돕게 하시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 세 번째, 환난 중에서도 특별히 도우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요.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특별히 환난 중에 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게 피난처시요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환난을 만났을 때에 우리가 무엇보다도 여호와께 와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이 바로 성도의 믿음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흔히 하나님의 영을 파라클레토스라고 말을 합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파라클레토스.
예, 여기는 이제 파라라는 말은 옆에라는 말입니다. 내 옆에. 클레토스는 이제 도우신다라는 말인데요. 내 옆에서 도우시는 분, 우리가 이것을 성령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성령을 파라클레토스다라고 그렇게 하는데요. 이는 성령은 도움의 영이시고 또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시고 하나님은 도우시는 영이시고 하나님은 도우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환난을 만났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 도와달라 그러면 하나님이 절개하시고 하나님이 도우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의 도움이 되십니다. 예, 하나님은 큰 도움이 되시고 또 많은 도움이 되시고 다양한, 다양한 방법으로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가끔 우리 성도들이 이제 육체의 질병을 걸려서 제게 상담하는 분이 계십니다. 얼마나 마음이 아프신지, 어떤 분은 본인이 의사인데도 의사인데도 그냥 의사가 아니라 의사도 이제 좀 등급이 있죠. Primary doctor가 있고 가장 기초적인 의사가 있고 또 전문의, 전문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전문의는 정말 의사 중에도 전문적으로 스페셜리스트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전문의 같으면은 아 이제 의사들 중에도 그래도 좀 이렇게 좀 아, 그 분야에 최고다라고 그렇게 인정을 하죠. 근데 그 전문의도 어, 제게 어느 날 상담을 전화를 왔습니다. 목사님 상담할 게 있다는 거예요. 아픈데 병원에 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순간적으로 제가 그 말을 듣고, 아, 사람이 약해지면 이렇게 약해지구나. 이거 사실 기본 상식이잖아요. 아니, 우리가 의사한테 상담하면 아프면 병원에 가고 약은 누구에게? 약사에게. 그건 기본인데, 그러니까 그걸 잘 아실 텐데도 제게 그런 상담을 하는 거는 사람이 너무 아프고 너무 혼란스러우면 정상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이 없어진다는 겁니다. 그렇게 똑똑하고 유능한 그런 의 전문의도 제게 전화와서 목사님 기도 좀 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이렇게 아픈데 제가 병원 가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제가 그 질문을 받는 순간 순간 제가 벙쪄서 몇 초를 제가 대답을 못했습니다. 아니, 의사가 아프면 당연히 병원에 가야죠. 네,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먼저 제게 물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물으시는 그 마음속에는 첫 번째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고, 예, 아무리 의사라고 할지라도 의사는 병이 안 걸리나요? 예, 어, 그래서 의사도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고, 의사도 사람이니까 자기 전문의만 전문 분야지만 뭐 병이 수만 가지가 되는데요. 그 외에도 사람이 알 수 없는 병이 얼마나 많은가요? 자기가 전문 외에 다른 또 질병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래서 다른 질병을 만났을 때, 그래서 목사에게 묻는 거는 병원에 가는 것이 몰라서가 아니라 이제 먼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그 마음이고, 그리고 이제 그의 불안하고 염려된 마음을 목사에게 기도를 받고 싶어하는 그 믿음일 것입니다. 그래서 지극히 당연한 말이지만 당연히 가야죠. 에, 당연히 가야 되는데 먼저 교회 가셔서, 먼저 교회에 오셔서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시고, 그리고 충분히 기도하시고, 그리고 병원에 가시라고 제가 그렇게 제 목회 예정 가운데 의사를 병원에 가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 그런 상담을 한 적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떤 문제를 만나면 우리가 먼저 의지해야 될 대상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십니다. 예, 그게 어떤 문제든 어떤 질병이든 어떤 사건이든 그게 우리 항상 우리가 우선순위로 의지해야 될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실 때 다양한 방법으로 도우시니까 때로는 또 두 번째로 또 병원에 가서 의사의 도움을 받기도 하고, 또 약사의 도움을 받기도 하고, 또 다른 문제 같은 경우는 또 다른 사람의 지혜의 도움을 받기도 하고, 그래서 하나님은 다양한 방식으로 도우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도우시는 영이십니다. 파라클레토스라고 그랬습니다. 성령은 도우시는 영이시다. 어디서 도우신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우리가 기도할 때, 여호와를 의뢰할 때 하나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도우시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늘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이제 구 절과 십 절에 보면, 자, 하나님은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무엇이로다? 방패시로다 그랬습니다. 십 절에도 후렴절에 보시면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무엇이로다? 방패시로다 그랬습니다. 고대에서는 전쟁을 하게 되면 사방에서 화살이 날아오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어떻게 화살에 맞아서 죽을 줄 모르는 그런 불안과 두려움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잘 살아가다가 어느 날 그냥 총 맞은 것처럼, 유행가 가사에 총 맞은 것처럼, 화살 맞은 것처럼 갑자기 그냥 화살이 막 꽂히면 예상치 못한 곳에서 어떤 그런 화살이 날아와서 꽂히게 되면 그게 가장 불안하고 두려운 것이죠. 그래서 고대 전쟁에서는 전쟁의 무기 방어에서 화살만 있으면 앞으로 나아가는 데는 든든하고 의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방패가 되셔서 이제 우리에게 날아오는 모든 화살이나 그런 이제 위기를 하나님이 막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예. 자, 세 번째, 여호와께서는 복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의지해야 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십이 절 다 같이 합독하시면서 여기에 이제 복이란 단어가 몇 번 나오는지, 이 한 절에 이 복이라는 단어가 몇 번 나오는지 한번 다 같이 한번 헤아리면서 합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그랬습니다. 여기에 몇 번 나오죠? 세 번 나옵니다. 하나님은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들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제 우리를 생각하사 뭘 주시되? 복을 주시되. 이는 개인의 복과 그리고 가정의 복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복을 주시되, 우리 개인과 그리고 가정의 복, 그리고 자녀의 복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십오 편 십사 절 그 다음 밑에 절에 보면 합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랬습니다. 여호와께서 복을 주시되 이제 우리와 이제 가정과 그리고 그 자녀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가정이 하나님의 복을 받으시는 이제 복된 가정이 되시기를, 신앙의 명문 가정들이 되시기를, 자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십니다. 중반절에 보면 이스라엘 집에도, 이 이스라엘 집은 민족을 이야기합니다. 개인을 말하는 게 아니라 민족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나라도 하나님이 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나라가 그렇잖아요. 우리나라가 그렇게 가난하고 힘들었던 그런 나라가 이렇게 짧은 기간 동안에 세계 역사학자들이 이제 연구 대상이 될 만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지난 백 년 동안에 가장 빠른 속도로 최고로 번영한 나라가 대한민국이라는 거예요. 예. 어, 여기 일본 사람 안 계시죠? 이럴 때는 아멘 하셔야죠. 예. 예. 지난 역사학자들이 지난 백 년 동안의 근대사 중에 가장 빠른 속도로 가파르게 발전한 나라가 대한민국이라는 거예요. 예. 칠십 년대, 팔십 년대는 어느 나라였을까요? 일본이었습니다. 그래서 세계 역사학자들이 팔십 년대, 그때 우리 팔십 년대를 지나왔잖아요. 공부하는 대학생들은 그때 가장 가지고 싶은 것이 뭐였죠? 예, 워크맨이라고 하는, 예, 레코드죠. 공부할 때 영어를 공부해야 되니까 아이와라고 하는 이런 일본의 카세트 테이프, 그 조그만한 것, 예, 그거 하나 그렇게 가지고 싶어서 돈을 꼬지꼬지꼬지 모아서, 저도 신학대학 다닐 때 영어 공부하는데 그거 산다고 몇 개월 동안 제가 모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팔십 년대에 세계가 주목하는 나라가 일본이었다면, 예. 그런데 지금은 세계가 주목하는 나라가 어느 나라일까요? 예, 대한민국입니다. 이거는 제 말이 아니라 세계에서, 어, 그래서, 어, 지금 세계 나가면, 음, 한국 사람 그러면 꽤 인기가 많다 그래요. 음, 그리고 대우도 잘 받는다고 그럽니다. 음, 가장 닮고 싶은 나라, 가장 가고 싶은 나라가 대한민국이라 그럽니다. 네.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어, 민족을 복을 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다 민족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민족을 사랑하는 방법 중에 가장 그리스도인의 최고의 방법은 전도하는 겁니다. 뭐 이념전쟁으로 자꾸 말할 게 없어요. 예, 옳니 그르니 이거 말하면 감정만 상해지지. 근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영은 하나고 또 생각도 하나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나라가 더욱더 예수님을 많이 믿는 그런 나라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신다 그러셨어요. 십이 절 후반절을 보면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그랬습니다. 여러분, 아론은 주의 종을 이야기하죠. 여러분, 제사장들도 복을 받아야 됩니다. 예, 주의 종들도 복을 받아야 돼요. 한국은 한때 너무 청빈 그리고 유교 사상을 강조한 나머지 예, 주의 종은 너무 청빈해야 되고 가난하게 살아야 은혜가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들어있어요. 물론 부분적으로 맞는 말입니다. 예. 그런데 자기들은 부유하게 사는 것을 기도하고 복이라고 생각하면서 주의 종은 가난하고 먹을 게 없어서 늘 어디 가서 식사를 하면 누가 밥값을 내지 않을 그걸 고민하고 염려할 정도의 가난이라면 그건 빌어먹는 거죠. 그거는. 그걸 복이라고 생각하고 자기는 복을 받아 들어가면은 그건 바람직한 성경의 성도의 자세는 아닙니다. 예, 하나님은 성도들도 복을 주시지만 주의 종들도 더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예, 그래서 아론의 집에도 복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주의 이름으로 이제 마음껏 쓸 수 있도록 하나님은 너무 지나치게 사치하는 것은 문제지만 그래도 일반 중상류층 정도는 그 정도의 그래도 여유가 있어서 어, 좀 이렇게 밥이라도 한 끼 사주고 어려운 사람한테 조금 도움을 주고 그게 얼마나 좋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시인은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는 하나님. 예.
자, 넷째, 여호와를 경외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십삼 절입니다. 합독합니다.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그랬습니다. 우리 여기에서는 하나님은 얼마나 복을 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인 줄 우리가 다시 한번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복의 근원 되십니다. 자, 네 번째, 이제 여호와를 의지해야 될 이유는 십오 절에 있습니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이시기 때문에. 십오 절 합독합니다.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천지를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또 우리는 지금 그 복을 받고 있습니다. 복을 받는 자로다. 만약 지금 오늘 아침에 태양이 떠오르지 않는다면, 오늘 아침에 갑자기 공기가 없다면, 예, 오늘 아침에 우리가 갑자기 건강이 망가진다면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오늘 하루도 우리가 이제 힘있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십육 절에 보시면 이제 이 천지 만물의 주인, 소유권, 소유주가 누가 되심을 분명히 다시 한번 알려주십니다. 자, 십육 절 합독합니다. 하늘은 누구의 하늘이라도 여호와의 하늘이라도. 여기에 하늘의 소유권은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다. 이 말은 천지를 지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여기에 하늘만 말씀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 하늘과 땅이 나옵니다. 하늘과 땅, 하늘과 땅은 천지를 지은 모든 창조물을 대표하는 피조물입니다. 예, 그렇다고 하나님이 모든 걸 다 말할, 말씀할 수 없잖아요. 하늘도 내 것이고 구름도 내 것이고 바람도 내 것이고 나무도 내 것이고 이렇게 다 말씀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피조물을 대표하는 피조물의 대표는 오늘 두 가지 나옵니다. 하늘과 땅. 예, 하늘도 내 것이고 땅도 내 것인데, 그 다음 보십시다. 자, 땅은 누구에게 주셨도다? 사람에게. 하늘도 땅도 내 것인데, 그런데 내가 너희들에게 주었다. 너희들에게 위임을 해 주었다. 너희들이 마음껏 사용하고 누리도록 그래서 너희에게 주었다. 이제 특별히 가을입니다. 가을 하늘은 더 높기도, 더 높기도 하고 더 청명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을 하늘은 우리를 즐겁게 합니다. 가을 하늘을 바라보실 때마다 하늘은 누구 것이라도 하나님 것이라도. 또 가을의 땅은 더 풍요롭게 변해갑니다. 계절이 주는 축복은 가을이 되면 열매가 무르익게 하시고 또 시월 정도가 되면 또 열매를 따게 하시는 하나님.
농부의 최고의 보람과 즐거움은 곡식을 싣고 농사를 짓다가 열매를 맺을 때, 그때 농부의 결실이죠. 농부의 기쁨과 즐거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 가을에 열매를 많이 맺으시고 또 열매를 수확하실 때마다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위임하시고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칠 절로 이어집니다. 죽은 자들은 여호와를 맞이 못하나니 찬양하지 못한다. 자, 이 말씀은 그동안 시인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고 또 하나님 의지해야 될 이유를 지금 쭉 열거를 했습니다. 예, 하나님은 복의 근원 되시고, 그래서 우리가 이걸 안다면 여호와를 찬양함이 마땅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찬양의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언제까지냐면 내가 살아있는 동안입니다. 죽으면 더 이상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없어요. 죽으면 이제 그 영혼은 하나님께로 가서 심판을 받게 될 터인데, 아마 하나님 우리를 심판할 때 너는 살아있는 동안에 여호와를 얼마나 찬양했냐, 아마 그걸 묻지 않으시겠어요? 그런데 죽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가서 그 하나님의 천국의 모습이 너무나 놀라워서 하나님을 막 그때서야 찬양한다고 하면은 너가 살아있을 때는 뭐 했냐, 아마 그렇게 묻지 않으시겠어요? 그래서 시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죽은 자들은 여호와를 맞이 못하나니 찬양하지 못한다. 이 말은 역으로 말하면 살아있는 동안에 여호와를 찬양함이 마땅한 일이고 옳은 일이고 그것이 복된 일이라는 것이죠. 후렴절입니다. 적막한 데로 내려가는 자들은 아무도 찬양하지 못하리로다. 이거는 죽음을 말하기도 하고 땅속을 말하기도 하지만 또 궁극적으로는 지옥을 말하기도 합니다. 이런 자들은 살아 있어서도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고 죽어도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는, 그러면 살아 있어도 여호와를 찬양하는 사람, 죽어도 여호와를 찬양하는 사람 누군가요? 여호와의 종들아, 성도들. 그동안 이제 시는 말하잖아. 여호와의 종들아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를 찬양하라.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찬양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라. 아, 그 육신의 유효기간은 살아있는 동안입니다. 네, 우리가 지난주에 아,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은 뭐라 그랬나요? 예, 사랑이라 그랬습니다. 예, 하나님을 사랑하되 무엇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의 사랑은 뭐로 어, 시작한다 그랬나요? 예배로, 여호와를 찬양함으로 시작한다 그랬습니다. 이게 여호와를 찬양 예배함이 이게 찬양의 시작입니다. 네.
음, 그리고 우리가 이제 주신 사명대로 살아가는 것, 예, 하나님이 주신 사명대로 살아가는 것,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가장 그걸 극명하게 드러나는 게 바로 전도죠. 어, 그래서 전도를 하고 또 섬기고 또 도와주고, 이런 섬기고 선을 베푸는 것은 바로 우리가 그들에게 전도를 하기 위함인 것이죠. 그래서 이제 살아있는 동안에 여호와를 찬양할 수 있을 때 여러분 마음껏 찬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우리가 죽으면 더 이상 찬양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살아있는 동안에 마음껏 찬양하는 자가 복된 자들입니다. 십팔 절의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합독합니다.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지금부터 하나님이 내 생명을 거두는 마지막 그 순간까지, 중간에 찬양을 멈추는 게 아니라, 시험 들어서 관두는 게 아니라 죽을 때까지 계속해서 여호와를 찬양하겠다고 하는 이 시인의 신앙의 결연한 의지, 이 확고한 믿음, 이거는 매 시대마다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결연한 신앙의 의지가 되어야 되고 확고한 믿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으시길 바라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늘 여호와를 의지하시고 여호와를 찬양하시는, 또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고 찬양하는 자들에게 때를 따라 많은 도움이 되시고 복이 되시는 그 복을 날마다 누리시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삼백십